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청화가 7, 8월 시작하면서 처음 쥐띠 소띠 시작할 때 조금 마음이 무거웠는데 가면 갈수록 막 마음이 활기차고 텐션이 막 올라가는 게 가면 갈수록 그 좋은 공수들이 막 나오니까 무당은 그래.
너무 활기차세요. 아,
최 선생 그렇지 않아?
말띠가 대박이었습니다.
아니 우리가 같은 무당이지만 좋다는 공수가 나오면 내가 좋은 것도 아니지만 괜히 기분이 좋아지고, 좋지 않다 그러면 내가 안 좋은 것도 아니지만 괜히 같이 우울해지고 그러는 게 우리 무당들 아닙니까?
네, 괜히 신경 쓰이고 답답해요.
근데 이 좋다는 공수들이 쭉쭉쭉쭉 나오니까 무당들도 업이 됩니다.
네. 네.
자, 우리 양띠들도 내년에 삼재예요. 그리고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이 삼재의 기운이 서서히 밀고 들어옵니다.
그쵸.
그런데 6, 7월 달 음력으로 6, 7월, 양력으로 7, 8월.
네.
자, 7, 8월만큼 양띠들마저도 괜찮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토끼띠하고 지금 비슷하게 지금 나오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여기서 굳히기 한 판 들어가야 돼요.
네. 음,
양띠들도 상당히 좋았어요. 단연간 상당히 좋았고 청화가 아는 양띠들도 가다가 조금 멈추고 가다가 멈추고 이런 분들이 있었지만 승승장구하는 양띠들 굉장히 많았고, 용띠들 못지않게 청화신당에 이름 걸은 양띠들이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나가는 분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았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말을 하면 나는 뭘까? 나는 뭐지? 나는 왜 힘들지? <laughs> 이런 분들 꼭 있어.
네, 꼭 그런 분도 있습니다. 네.
그런 분들은 문복 가리세요. 제발 문복 가리세요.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문제인지 점사를 보시고 상담을 하셔야 가릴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 꼭 가리시고요.
그렇죠.
자, 7월 달은 여러분들을 위한 달입니다.
아, 양띠요?
양띠들은 양띠가 양띠를 만나서 이렇게 맞서는 기운이 분명히 조금 있지만 양띠는 그런 데서 이기는 성향이 있어요.
음,
뭐라 그러지? 이 오기발동?
네.
양띠들은 오기가 있어. 경쟁자가 없으면 시들해. 근데 뭔가가 경쟁자가 나타나면 불붙는 사람들이 누구냐? 양띠들이에요.
맞습니다.
양띠들은 경쟁자가 없으면 좀 시들해. 근데 누군가가 이렇게 경쟁이 되고 누군가가 이 옆에서 바람을 일으키면, 아 그래? 네가 그랬어? 내가 못할 것 같아? 이런 오기 바치는 좀 성향들이 분명히 조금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발동을 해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를 해서 터질 달이 언제냐? 7월 달이라는 겁니다.
아,
7월 달에 터지고 8월 달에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죠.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어요.
네. 네.
그런데 그게 어떤 그 결과물일 거냐, 뭐 건강이냐, 인연이냐, 금전이냐, 뭐 우리 살면서 많은 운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청하가 보기에는 빼지도 박지도 못하게 금전입니다.
그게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세상 살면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묻는 게 금전이고 돈이에요.
맞습니다. 돈이에요.
재물복, 사업운. 선생님 저 언제 풀려요? 선생님 저 너무 힘들어요. 그게 다 무엇과 관련된 거냐? 돈과 관련된 건데 지금 양띠들이 7, 8월에 가장 탑을 칠 기운은 금전복이라는 겁니다.
네.
돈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7, 8월 굳히기 한 판 들어오시려면 공들이셔야 합니다.
네.
방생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촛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관심 가지라고 청하가 꼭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